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카무라입니다. 오늘은 솔직하게 말을 하는 경우와 솔직하지 않게 말을 하는 경우에 대한 표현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로 솔직히 말해서 라고 하는 경우 일본어로는 ぶっちゃけ, ぶっちゃけ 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 들어온 여사원은 솔직히 말해서 예쁩니다 라고 할 때에 新しく入ってきた女性社員はぶっちゃけ可愛いです。新しく入ってきた女性社員はぶっちゃけ可愛いです。 라고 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가격이 비싼 데 비해 맛은 좋지 않습니다. 라고 할 때에 ぶっちゃけ値段の割には美味しくないです。ぶっちゃけ値段の割には美味しくないです。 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둘째 표현은 솔직하게 말을 하지 않는 경우에 쓰는 표현인데요. におわせる, におわせる 라는 동사입니다. 뜻은 그럴듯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말을 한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은 단식 투쟁을 포기할 듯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말을 했다 라고 할 때에 彼は断食闘争中止を匂わせる発言をした。彼は断食闘争中止を匂わせる発言をした。 라고 합니다. 그리고 집단 따돌림이 있었을 듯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유서가 발견되었다 라고 할 때에 いじめがあったことを匂わせる遺書が発見された。いじめがあったことを匂わせる遺書が発見された。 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결혼할 듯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모습을 보였다 라고 할 때에 二人は結婚を匂わせる様子を見せた。二人は結婚を匂わせる様子を見せた。 라고 합니다. 匂う는 냄새가 나다. 匂わせる는 냄새가 나게 한다 라는 뜻인데요. 솔직히 말을 하지 않지만 냄새가 물씬 풍겨오는 것 같은 전달 방법으로 주위 사람들은 알 수 있다라는 경우에 匂わせる라는 동사를 씁니다. 오늘은 ぶっちゃけ라는 말과 匂わせる라는 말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점심때에 회전식 생선 초밥집에 갔는데요. 오늘은 생선 초밥 열 개밖에 못 먹었습니다. 배가 불러서 더 이상 못 먹었습니다. 그런 저도 스무 살일 때에는 회전식 생선 초밥집에 가면 백 개쯤은 쉽게 먹었었습니다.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생선 초밥은 못 먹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회전식 생선 초밥집에 가면 몇 개쯤 먹을 수 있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